안녕하세요. 이달의 시골 농부 TV입니다. 오늘은 이제 볍씨 발아를 시키고 있는데요. 지금 열어보시면은 지금 싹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제 올라왔죠? 이제 볍씨를 싹이 올라와서 이제 물을 한번 갈았고요. 이제 새로운 물을 넣어서 지금 다시 싹을 지금 틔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사용하기 전에 이제 물을 빼서 말려서 이제 사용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올해 농사가 잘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온도는 32.9도고요. 최적의 온도입니다. 지금 중간에 보시면은 물이 없으시면 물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용호지민만 우선에 지금 1차로 들어갈 것이고, 이제 2차로 할 것은 이제 1차 다 하고 나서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